될 것 같은데? 너무 멀어 거기는.
아, 여기로 오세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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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제 쪽, 제 쪽. 저한테 와요.
아 그래, 통제실로 가자, 통제실.
여기에요. 이 벽 강화하시고 저랑 브리짐 쪽으로 오세요. 얘 레펠 탄다.
You're exposed.
여기 강화 하나 해주세요.
어, 왔는데?
네?
왔어요.
You are being followed.
도현님 그 밖에다 하세요. 밖에다가.
Nice. 어, nice. 어, 우리 뒤에 안 막힌 거 아니야 저거?
안 막혔어요, 하나.
Sixty seconds left.
저거 뚫리면 저희 죽어요. 아, 막혔다, 막혔다. 밖에서 막았어요. 밖에서 막았어요.
어. 어, 가스 몇 개 남았어. <laughs>
가스 다 쓰면 투명화에다 나가야 돼요. 다 쓴 것 같은데? 나가, 나가, 나가! 버텨요.
Fifteen seconds left.
으, 으.
Five, four, three.
이겼다.
이걸
이겼다. <laughs> 이겼다.
Time for the things of the night to bump back.
이겼다.
<laughs> 이렇게 이기는 거구나.
이걸
방에다 무조건 저렇게 버텨야 돼요. 스모크랑 프로스트가 제일 중요해요.
<laughs> 스모크 개꿀인데? <laughs>
스모크가 들어오려면 스모크가 터트려서 그 곰더들 보호해야 돼요. 그래야 <laughs> 이겨요. 이거. 그 뛰면 답이 없어요. 너무 느려서.
The hunt.
문 열어.
열어. 문 열어. 어. 간다.
Shit.
<laughs> Nice. 안녕? 아, 미친. 아. 이 층 올라왔어요. 제 죽었을 때는. 부실. 어, nice. 아, 까비. 잡아, 잡아.
Four down.
<laughs> Nice.
One to go.
Nice.
One minute left.
Last smoke.
아까 저희 숨었던 곳, 저희 숨었던 곳.
어,
나간다.
Nice.
Nice.
There will always be more monsters than men.
Nice. 아, 나 영 kill이야.
어딜 나가? <laughs> 링쿤이가 안 옵니다.
오, 방어팀.
조졌습니다.
한국 Korean time.
일게임이 나을걸.
역전승 가나?
스모그 가스탄 터트릴 때 내가 엘라덧을 던져야겠다. 못 나가게.
어디가 걸릴까?
Oh yes, there will
아무튼 글로 가.
반대편 건물, 반대편 건물이야.
be blood.
반대편 건물이라고, 반대편 건물. 열차 넘어서 오라고.
달려.
벽 강화해, 벽 강화.
저도 설치하던 스모크님 봐줘요.
됐다.
입고 오는 거? 저 여기 막을게요.
빨리 설, 빨리 설.
빨리 설, 설, 설. 어, 레펠 온다, 레펠 온다. 레펠 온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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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온다, 들어온다.
어, 어, 어! 이제 못 들어오고 저거는.
나이스.
어, 기분 좋아.
하나 더 밟아라.
야, 이거 우리 덫이 없잖아.
와! 아, 미친!
뭐야, 뭐야, 뭐야!
한 마리 들어왔어요.
뭐야!
They'll never close their eyes again.
나이스. 와, 나이스. 나이스.
<laughs> 어이, 가스지옥.
이거 팀워크가 다 했다.
병신살.
와. <laughs>
십일 킬이야, 씨벌.
와.
엑!
도희님이 다 하셨다. 나이스.
일어나라! 애가 눈이 크네. 순수하게 생겼다, 애가.
음, 김오지.
중간중간 한 판씩 하는 게 재밌는 거죠.
어? 알파팩이 땅.
응, 나이스.
그냥 일겜? 오케이, 화장실.
찌. 아. 나는 뭐 맨날 인색이야.
크크.
왔습니까? 좋다.
아! 안 돼!
뭐야, 의진이 방송 킨, 방송 킨 거야? 아니, 게임 킨 거야?
어,
탈출!
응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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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
탈출.
탈출!